데저트 나이트 한번 해볼게요. 3대3인데 근데 나 3대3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오랜만에 데저트 나이트 하네. 자, 방 들어온 거고요. 특수기술 불가능으로 해야 돼. 그렇지. 좋았어. 3대3은 근데 처음 해보는데? No skill로 해야지. 스킬 있으면 재미없어. 스킬 있으면 끝나질 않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자, 일단 저는 가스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 가스가 좋아, 내가 볼 때는. 다 가스부터 가네. 한 번 빼고. 가스가 괜찮다니까. 자, 그 다음은 한 번 더 가스 갈래. 오케이. 자, 전 투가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또 리야. 너랑 없으면 더 좋지 뭘. <laughs> 아무것도 안 지었는데. 가스부터 지어야지. 짓네. 하면 되지. 자, 일단 투가스까지 파고 그 다음에 한번 유닛을 모으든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란분이 초반만 잘 막으시면 되거든요. 상대방도 가스 좀 많이 먹은 것 같은데. 가스 3개? 가스 3개 먹었는데도 있다고 벌써? 어떻게 벌써 가스를 3개 먹어? 말이 돼? 자, 일단은 좋았어. 제가 1대1밖에 안 해봐가지고 데저트 스트라이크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3대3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 업그레이드 다 돌려주고. 자, 아무래도 초반에 유닛을 좀 모아주는 게 괜찮을 것 같아서 저글링을 좀 뽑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글링 일단 좀 뽑고. 우리 팀이 여긴가? 우리 팀이 여긴가? 어디야? 여기야? 아, 여기다, 여기. 아래쪽인 것 같아. 맞죠? 아래쪽. 뭐야 이거? 우리 팀 어디야? 아, 여기 맞다. 아래쪽이다. 자, 이러면서 가스 하나 더 파도록 할게요. 총 가스수 5개. 아, 팀이구나. 팀 가스수가 5개라고? 오케이, 오케이. 자, 3가스 파고. 일단 테란분이 초반에 마린 메딕으로 오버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오버가 어떻게 뽑지? 오버가 뭐였지? 에이씨, 뭔지 모르겠다. 기억도 안 나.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아, 근데 3대3은 이게 자리가 너무 없네. 자리가 너무 비좁네. 자리 너무 비좁아. 일단 빨리 이거 좋아, 저글링 꼬라박아. 저글링 꼬라박으란 말이야. 잘하고 있어. 잘하기는 개뿔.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가스 하나 더 팝니다. 과감하게 갑니다 저는. 가스 한번 더 파. 과감하게 하란 말이야. 자, 아직까진 괜찮거든요. 끝까지 밀린 건 아니니까 일단 테란분이 좀 초반에 이렇게 병력을 뽑아주시면서 원가스로 저는 3가스, 4가스까지 파주고요. 좋아 좋아. 상황 나쁘지 않아요. 밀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앞으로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하나 둘 셋 넷 4가스까지 팠고요. 이제부터는 병력을 한 번에 많이 뽑을 수 있겠죠. 시간 지나면은 미네랄 확 오르거든요. 이게 다 지나면 이제. 좋아, 됐다. 미네랄 수급 됐고요. 특수기술 감염을 지을 수 있습니다. 히드라 좀 뽑자. 히드라, 히드라. 뭐야, 왜 나가? 아, 미친. 바본가? 왜 나가? 미쳤네. 이제부터 시작인데. 안 그렇습니까? 나갈 거면 붐이라도 쓰고 나가든가. 왜 나가는 거야? 붐을 쓰란 말이야, 붐을. 이렇게 붐 쓰면 되지 뭘. 고민하면서 나가. 일로 오세요. 이제는 뮤탈리스크를 좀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터져도 상관없어. 이제부터 우리 팀에 이제 역공이 시작되거든. 가스를 초반부터 먹으면은 이제 후반전 가면 갈수록 좀 유리해진단 말이야. 브루탈리스크 자폭인가? 뭐야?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하이브 가자. 가디언이 필요한 시점이야. 이거 얼마지? 344원이야? 비싸네. 그래도 가디언이 필요하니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이 다 나와 있나? 좋아 좋아 좋아. 밀고 있어, 밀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래도 우리의 시대가 온 거야 이제.
가스가 아마 제가 제일 많을 것 같은데 아닌가? 4개. 지상병도 좀 모아줘야 돼. 여기다 짓고. 많다. 상대방 역시 3명이라서 그런가? 너무 많은데? 아직은 괜찮아. 아직은 끝까지 밀린 게 아니니까 아직은 할만해요. 아직은. 빨리 지어, 빨리 지어. 가스도 파야 되겠다. 이거 두 개 동시에 팔까? 739원. 많이 오는데? 괜찮아, 가스 지어도 돼. 이 사람도 가스 거의 다 지었네. 둘 다 가스를 이렇게 많이 짓고 있어. 터지게 생겼네 이거. 씨. 큰일 난 거 아니야? 이 사람 건물이 너무 없는데? 우리 둘 다 너무 가스에 대한 생각 너무 많이 했던 것 같아. 좋아, 프로토스 유닛 좋다. 잘 막고 있어. 조금만 더 막자. 시간 끌면서. 그럼 된다. 조금만 더 시간 끌어라. 뭐야? 언제 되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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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렇게 됐다. 감염충? 감염충 지을 수 있어? 이거잖아, 영웅 감염충. 빨리. 1111원 빨리 돼야 돼. 영웅 감염충 지으려면은. 좋아, 잘 싸고 있다. 역시 가디언이 있어야 돼. 영웅 감염충. 그렇지. 감염충 만들었어요. 이제 영웅 한 마리 만들었고, 바퀴 좀 지어야 되겠다. 바퀴랑 그리고 요거 히드라리스크 덴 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희 팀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가스를 하나 빼고 다 만들어 놔가지고 나쁘지 않은 상황까지 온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상황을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이거 업그레이드하고 무슨 업그레이드 필요하지? 가디언도 좀 많이 필요한데. 아, 근데 진짜 데저트 스트라이크 되게 오랜만에 한다 이거. 몇 달 만에 하는 것 같은데. 한 4판 정도밖에 안 해봤거든요. 1대1. 두 판 했나? 세 판 했었는데 그냥 건물 막 지으면 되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건물 막 지으면 되는 것 같아. 조합만 좀 잘 갖춰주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아무래도 히드라, 가디언 이 조합이 좋은 것 같아요. 저그가 나왔을 경우에는. 다른 종족은 잘 모르겠고 잘 싸우고 있어요. 그래도 저희 팀 2명인데 스킬 버전이 있는 게 아니라서 좋아. 많어 많어. 조합이 괜찮아요 이렇게 되면은. 자, 그 다음에는 가디언을 좀 많이 모아야 되겠다. 가스 하나 더 파야 되겠다. 가스 다 파고 풀가스 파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밀고 있는 상황이니까 풀가스 파도 될 것 같아요. 드론, 왜 드론 못 가냐? 이쪽으로 가면 되지. 드론 왜 거기 가려고 그래? 오른쪽 공간이 있는데. 이렇게 가고, 그 다음 나머지 다 가디언. 오케이 오케이. 잘 되고 있네요. 상황이 나쁘지 않게 가고 있어요. 80초만 기다리면은 그때부터는 풀가스니까 더 많은 유닛을 뽑을 수 있겠죠. 아, 오버 속업도 해야 되겠다. 오버 속업이 안 돼가지고 오버가 너무 느려 움직이는데. 아, 이거 사기야 이거. 의료선 이거 개사기야. 주변에 있으면 다 터지잖아 병력. 아, 저 의료선 개사기인데 저거. 망할. 아, 나 Defiler. 아, 이거 생각을 못하고 있었네. Defiler 좀 많이 지어줘도 되게 좋아요 진짜. Defiler 섞여 있으면은 너무 좋아가지고 Defiler 생각을 안 하고 있었네 제가. 오케이. 1000미네랄. 왜 안 지어? 뭐야? 아, 땅바닥 이상한 땅바닥인가봐. 에이씨.
그 다음에 또 뭐 뽑아야지? 가평편부는 말이 없어. 안 하나 게임을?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뭔가 나 혼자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 감시군주는 최대 2개까지? 아우, 건물 지을 공간이 없는데. 큰일났다, 큰일났다 이거. 어씨. Defiler 쏴야지. 그렇지. 피 뿌리고 난리 쳐야지. 좋아, 잘하고 있어. 상대방 테란밖에 없나봐. 병력이 테란밖에 안와. 다 테란인가봐. 근데 여기 왜 못 짓냐? 아, 그지같은 땅바닥. 하나, 둘, 셋, 넷, 네 개. 좋아, 잘하고 있어. 나쁘지 않아요 지금. 아, 근데 건물 지을 공간이 없는 게 그게 가장 큰 흠이다. 건물 지을 공간이 없는데. 가디언이 많아야 돼. <laughs> 진짜 건물 지을 공간이 없네. 어씨, 밀리겠는데? 아니, 토스분이 건물 좀 많이 지어주셔야 되는데. 가스 풀가스 파셨는데 빨리 지어야지 건물. 빨리 더 지어. 버텨라. 계속 버텨라. 끝까지 버티는 거야. 우리가 두 명밖에 없어도 조합으로. 그렇지. 캐리어 나이스. 캐리어 좋고. 조합으로 밀면 된단 말이야. 아, 의료선 저거 개사기야 저거 이씨. 아, 건물 지을 공간이 없네. 아, 최대한 지을 수 있는 공간까지 만들어 놓고. 좋아, 좋아. 병력 많아요. 그렇지. 밀어버려. 잘 싸우고 있어. Devourer가 좀 더 많아야 돼. 일단 공중을 좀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공간이 없다. 큰일났다. 최대한 공간 활용해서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잘 싸우고 있어. 계속 버텨. 버틸 수 있는 만큼 버텨봐. 와, 맵 뿌리고 난리 났어요. 맵 뿌린 게 오히려 나한테 더 안 좋은 것 같아. 좋아, 좋아. 밀어버려. 디파일러 빨리 피 뿌리고 난리 쳐 빨리. 와, 상대 탱크까지 나왔어. 탱크라. 일단 가디언을 좀 더 많이 뽑아야 되겠다. 어우씨. 좋아, 좋아, 좋아. 이건 공중 유닛을 좀 많이 뽑아주면서 그 지상은 히드라, 저글링, Defiler. 그렇지. 피 잘 뿌리고 있어. 좋아, 좋아. 잘하고 있다. 아주 잘하고 있어. 피를 여기다 딱 뿌려주면 딱인데. 아, 괜찮아, 괜찮아. 상황 나쁘지 않고요. 잘 싸우고 있죠? 이 정도면은. 아, 이 땅바닥 그지같은 땅바닥 때문에 씨, 지어지지도 않고. 이건 최대 4개까지니까 하나, 둘, 셋, 넷, 4개까지 지었고, 이건 무한이죠. 와, 병력 많이 온다. 그렇지. 이야, 많다, 많다. 최대한 공중에 대한 투자를 좀 많이 해줘야 돼요. 아, 상대방 토스도 있네. 아, 이런 젠장. 이러면 되게 힘든데. 같은 맵은 좋아, 많이 짓고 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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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두 명이서 진짜 치열하게 싸우고 있어요. 아, 근데 건물 지을 공간이 없어가지고 <laughs> 여기다 좀 짓고 싶은데 내 공간이 아니잖아요. 어? 이 왼쪽으로 갈 수 있겠네? 기다려봐. 왼쪽으로 갈 수 있나? 갈 수 있으면 여기다 지어야지. 지을 수 있어, 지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인데 이거? 이것도 좀 더 지어야 되겠다. 퀸 활용도 좀 해야 될 것 같아. 업그레이드 하면서. 살모사가 퀸이겠지. 오케이, 좋아요. 여기다 건물 지어도 되잖아. 히드라 뽑고. 와, 지금 미니맵 보여요? 밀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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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좋아. 와, 병력 봐. 이거 깨고 일단 이건 깨진 거나 마찬가지고 폭 쓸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폭탄 쓸 것 같은데 역시 폭탄 한번 사용했구만. 여기서는 지상병력 좀 많이 모아주고. 아, 이거 12개까지야? 저건 12개까지고 최대 12개. 렉이 걸리네. 이제 슬슬 렉 걸릴 시간이 됐나봐요. 오케이, 오케이. 막 지어버려 그냥. 아, 이쪽 공간도 만들어 놔야 되는데 토스 내가 너무 공간 다 차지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오, 유닛 엄청 많아요 지금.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보니까 상황이 나쁘지 않아요. 나쁜 상황이 전혀 아닌 것 같고. 울트라까지 뽑을까? 지상병력에다가. 울트라는 내가 볼 땐 돈 낭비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몸빵이 되긴 하는데 공중싸움인 것 같아서 웬만하면은. 와, 많다 상대방도. 와, 우리도 많으니까 괜찮아. 와, 장난 아니야. 와우 와우. 아, 그래. 다행히도 씨, 상대방 이거 열려서 다행이다. 안 열리는 줄 알았는데. 좋아, 잘 싸우고 있습니다. 아, 렉 걸린다 이제 슬슬. 렉 봐봐, 장난 아니야. 와, 이거 조합이 너무 좋아. 역시 저그가 껴있는 게 좋다니까. 오, 상대방도 장난 아니야. 또 뭐가 필요할까? 나이더스 커널은 어차피 스킬이니까 스킬 맞잖아요 이거. 스킬 없는 거니까 스킬 안 써도 됐고. 울트라 좀 뽑을까? 울트라 돈 낭비인 것 같은데. 이거 최대 몇 개야? 무한으로 할 수 있구나. 업그레이드 돌려주고. 오케이.
와, 건물 효율적으로 잘 늘리신다, 이분. 같은 편분 토스분이 공간을 좀 잘 활용을 하신 것 같아요. 저도 뭔가 공간이 좀 이상하긴 한데 최대한 공간 활용한 거고요, 저는. 이게 그래도 최대한 활용했어요, 이 정도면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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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만 깨면은 또 괜찮아진단 말이에요. 이게 똑같아지니까. 깬다 깬다. 저글링 때려! 때려버려! 부셔버리란 말이야. 깼다 깼다. 이거 깼다. 오케이, 깼어요. 1500 미네랄 나이스. 아주 좋아요. 저글링 좀 섞어줄까? 어우, 최대 25개까지구나. 그래? 알았어, 이거 깨. 렉 걸려. 렉 장난 아니야. 밀겠다 이거. 밀었어 밀었어. 오케이. 상대방 종족 조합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이게 저그랑 토스가 같이 껴있으니까 이게 상당히 세네. 역시 저그는 역시 물량이야. 조합이랑 물량. 히드라, 그다음 가디언. 적의 사원에 취약하게 되었대. 오, 나이스. 오, 상대방도 병력도 많이 나오는데? 그러면 우리도 더 많이 지어야지. 우리 팀도 많이 지어야죠. 아, 렉 때문에 건물 짓기가 힘드네. 렉 장난 아니야. 일벌레? 일벌레가 뭐야? 히드라덴이야? 아, 일벌레? 이거? 요거, 여기 일벌레구나. 빨리 막 지어, 막 지어. 아, 맞다. 저거 12개까지지? 좋았어. 이기겠다, 이거. 조합이 너무 좋아, 우리 팀이. 렉 장난 아니야. 비켜봐, 여기다도 지어야지. 히드라덴, 히드라덴, 히드라덴. 와, 물량 장난 아니다. 밀고 있어, 밀고 있어. 그렇지. 와우. 병력 봐. 장난 아니야. 근데 울트라 형님들은 왜 안 보이지? 여기 있다, 울트라 형님들. 그렇지. 울트라 형님들 달리세요. 병력 봐. <laughs> 장난 아니야. 와, 조합이 상당합니다. 상대방 이거 못 막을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는. 공중에 배틀이 상당히 많아요. 이렇게 되면은 저도 공중을 좀 많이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공중 유닛 디바우러를 좀 많이 뽑아야지.
아, 렉이 장난이 아니다. 와, 렉 걸리는 거 장난 아니에요 지금. 팀플도 좀 재밌는 것 같네요. 해보니까 되게 오랜만에 하는데 데저트 스트라이크. 아, 건물 잘못 지었어. 아, 렉 걸려. 렉 장난 아니야. 끝나겠는데 이거? 폭탄 사용했다. 폭탄 사용해도 그만큼 또 나와. 병력이. 역시 저그다 이거는. 저그의 물량이 역시 장난이 아니야. 계속 짓습니다 이거. 돈 모이는 대로 바로바로 팍팍 짓고 나갔죠 상대방. 못 막는다는 거를 깨닫고 나갔어요 상대방이. 아, 근데 같은 편분이 건물 활용을 진짜 잘하신다. 와, 짓는 공간 활용을 진짜 잘하셔가지고 이거 이겼네요 저희 팀이. 역전. 빨리 빨리 더 지어, 더 지어. 폭탄 이제 없을 텐데 아마. 계속 오거든요 이제 시간 지날 때마다. 또 이제 10초 지나면은 어마어마한 병력이 또 나오겠죠. 보세요, 물량 보세요. 어마어마한 병력 소환. 이야, 근데 이거밖에 안 나와? 와씨, 렉 걸려. 전투가 장난이 아니네요. 조합이 너무 좋아 우리 팀이. 리버에다가 뭐 하이템플러, 뭐 아칸, 다크템플러, 뭐 드라군, 질럿, 커세어, 캐리어 난리 났어요. 신전이 안 보여. 신전을 클릭해야 되는데 또 폭탄 사용했다. 아, 우리 이겼다. 이겼습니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